음, 팝콘을 먹기로. 오 분? 큰일 났다. 어? 먼지 퇴로 차단 클리어. 꼭 해낼게. 흡입력 백오십 와트.
뭐해?
청소?
청소 하나는 잘했네.
그럼 듀얼 액션 브러쉬와 백오십 와트 흡입력으로 어떤 먼지도 남김없이 깨끗하게.
뭐해? 지금 나랑 광고해?
아마도.
삼성 파워건.
파워건.
강력함의 절대 기준 삼성 파워건.
오, 좋아요. 와.
정말 유연합니다.
우와, 엄마도 저런 거 돼?
에이, 엄마는 안 돼. 엄마 저런 거 안 돼.
오케이, go.
돌변했어.
아, 높이 좋아요. 와, 유연해, 유연해.
턴 좋고요.
Yes, 저거죠. 야, 선이 정말 부드럽죠?
어?
어, 시원시원하네요. 와우!
어?
아, 위기! 아, 아!
어.
아, 이런. 예, 그렇죠. 유연해. 와, 진짜 대단하다. 야.
이거죠, 이거.
혜미야, 우리 며느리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전혀요. 오십 도까지 꺾이는 flex 핸들로 손목, 허리, 무릎 부담 없이 편안하게 삼성 파워건.
이지클린 먼지통도 물세척이면 끝!
너, 너네들 지금 뭐 광고하냐?
아마도요?
유연함의 절대 기준 삼성 파워건.
우와, 멋있다.
뭐? 할애비 청소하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놀아.
놀아요, 놀아.
아버님.
뭐 하고 계셨어요?
광고. 공간에 맞는 액세서리 키트으로 그 어떤 것도 빈틈없이 스타일리시하게. 삼성 파워건. <laughs> 스타워즈 에디션도 있지롱.
아, 아버지, 이거 완전 광고잖아요.
스타일의 절대 기준 삼성 파워건.